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우주임입니다. 지금 여기 동인청사거든요. 산격청사로 이동할 거예요. Daegu-ro 택시 앱이 나왔다고 해서 Daegu-ro 택시 앱 사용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Daegu-ro 앱. 자, Daegu-ro 앱 택시 호출 있어요. 택시 호출. 호출 눌러주세요. 자, 출발지 시청이고 도착지 산격청사로 할게요. 자, 호출해 볼게요.
생각보다 빨리 잡힌다, 그치?
그렇네요. 아, 안녕하십니까. 오늘 Daegu-ro 많이 잡히던가요? 어, 어때요?
아니, 오전에 제가 손님 모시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처음입니다.
어떤 차이점이 있어요?
차이점이란 건 아직까지는요. 오늘 이제 처음 해봐 보는데 조금 그 아직 처음이다 보니까 서투른 것도 있고 조금 예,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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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
네네네. 아, 아직은 이제 조작하기가 좀... 아, 됐다. 네. 이러면 결제가 된 거죠, 그죠? 네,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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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Daegu-ro 앱.
시장 독점적 지위에 있는 플랫폼 업체의 과도한 수수료 때문에 우리 지역 업체들이 이제 부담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택시 업계를 좀 지원을 하고 또 이 지역 그 자본이 출되는 상황인데 방지를 하려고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 승객 호출 수수료가 지금 시장에서 카카오 택시를 이용하게 되면 천 원을 부담을 하게 돼 있는데, Daegu-ro 택시를 이용하게 되면 승객 호출 수수료를 이제 무료로 지금 어, 할 수 있고요. Daegu-ro 배달 앱에 쌓였던 그 시민들의 마일리지를 어, 택시에서 현금처럼 쓸 수가 있고, 또 택시에서 마일리지가 쌓이면 그걸 또 Daegu-ro 배달 앱에 쓸 수 있도록 올해까지는 이제 그 첫 탑승 삼천 원, 그리고 탑승할 때마다 이천 원을 다음 날 넣어드리는 거, 연에도 또 그런 프로모션을 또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.
음...
뭐 어떤 문제가 생기고 또 어떻게 개선해 나가고 시민들을 얼마나 접촉을 하고 계속 파악을 해서 그런 문제점 계속 이제 보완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Daegu-ro 앱. 자, 네, 여러분, 이걸 좀 앞으로 기사님들이 의견도 좀 반영을 하고 실무 보시는 주무 부서의 의견도 좀 반영을 해가지고 좀 많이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구시에서 만든 우리 Daegu-ro 앱 잘 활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주임이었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바이.